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엘사 겨울왕국 색칠 공부를 해볼 건데, 이 친구가 지금 보면은 엘사랑 결혼을 하네? 이 친구가 누구죠? 이렇게 결혼을 하는 것 같은데 결혼은 아닌 것 같아요. 왜냐면 신랑이면 이렇게 턱시도 같은 걸 정장 같은 걸 입어야 되는데 입질 않았는데. 어쨌든 자, 한번 색칠해 볼게요. 어, 레드, 레드 좋았어. 그 다음에 검정. 오, 아, 뭔가 답답해 보여. 초록색을 좀 쓰자. 아니야, 안 어울려. 주황색이지. 좋았어. 살짝. 이 수염은 파란색. 좋아요. 아니에요. 뭔가 좀 이상해요. 오케이. 오, 뭔가 있다. 자, 이렇게. 좋아요. 좋습니다. 뭔가 어울리네. 아, 근데, 이거 목도리가 색깔이 마음에 안 들어. 뭔가 마음에 안 들어. 뭐, 어떤 색깔 해야 되지? 아하, 이러니까 살짝 어울리는데? 주황색으로 해야 되나? 주황색도 안 어울리는데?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아예 뭔가 이상해. 어쨌든 이렇게 하고, 이거는 검정색으로 했고, 오케이. 다, 책도 할 수 있나? 아, 할 수 있구나. 책은 그냥 검정색으로 할게요. 오케이. 자, 이 옆에 친구는, 이 친구 누군지 모르겠지만, 정말 부럽습니다. 지금 엘사랑 결혼하는 것 같은데, 정말 부러워요. 엘사 머리 이렇게 노란색. 이 친구도 커플로. 아니야, 이 친구는, 여기 빨간색 했으니까 겹치니까 파란색으로 할게요. 머리를. 좋아요. 자, 약간 이 후드티는 이 친구 스타일로 봤을 때 이렇게 파란색 계열로 시원스럽게 맞춰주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자, 이거 말고 딴 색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좋아요. 이런 계열로 맞춰주는 게 이 친구한테는. 자, 엘사는 무슨 색깔? 이번엔 초록색 계열로 맞춰줄까요? 초록색? 초록색 계열로 맞춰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머리를 약간 청록색? 보라색은 뜬금없고 이 친구, 오, 핑크. 하지만 노란색으로 하면, 아, 노란색 안 어울려요. 초록색 계열 쪽으로 해야 되는데, 어우, 오, 오, 좀 어울리지 않나요? 초록색 계열도? 이런 식으로, 오케이. 이 눈동자도 흰색으로, 오케이. 자, 꽃은 핑크? 오케이. 오케이. 다 이렇게 색깔을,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말이죠. 그 다음에, 오케이. 오, 뭔가 있다. 이거는 흰색으로. 좋아요. 그 다음에 배경 남았네? 뒤에는 이렇게 초록색으로 해주고, 여기는, 뒤에는 흰색으로 해야죠. 흰색. 흰색으로 해주고, 여기는 갈색으로. 조작. 오, 뭔가 있다. 뭔가 마음에 들어. 그 다음에 바닥은 주황색은 아니고, 바닥을 회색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? 오케이. 자, 이렇게 한번, 결혼식을 올리고 있는 것 같은 그림을 한번 이렇게 색칠을 해봤는데요. 엘사도 이렇게 초록색으로 다 이렇게 하면은 예쁘네요. 네. 그렇다고요. 그렇다고요. 네. 여러분도 심심 한번 해보세요. 네. 감사합니다.